지옥보다 무서운 천국 낙준, 와락 안긴 미스터리 여인의 정체, 김혜자 충격 오열. 제이티비씨 토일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운이 육 회 방영 만에 시청률과 오에스티, 화제성을 모두 휩쓸며 K-드라마의 새 지평을 열었다. 특히 지난 이십 일 방송분 엔딩, 고낙준을 향해 갑자기 달려들어 와락 끌어안는 미스터리 여인의 등장은 시청자들을 얼어붙게 만들며 지옥보다 무서운 천국이라는 역대급 반전을 선사했다. 첫 장면은 고요했다. 밤하늘의 별빛처럼 희미한 조명 아래 천국 하우스 입구에 멀찍이 선 검은 그림자. 카메라가 천천히 줌아웃하며 미묘한 배경음악이 깔리자 시청자는 온몸을 곤두세우게 된다. 누구냐? 고낙준의 낮고 떨리는 목소리가 스피커를 타고 흘러나오고 이어진 침묵 속에서 문이 삐걱 열리는 소리는 마치 지옥의 문이 열린 듯 섬뜩했다. 문턱을 넘은 여인은 한지민 분이 연기한 낙준의 저승 시절 옛 연인이 아니다. 검은 롱코트 차림에 눈을 가린 긴 생머리, 가끔 반짝이는 액세서리 너머로 엿보이는 차가운 미소. 그 순간 이곳은 천국이야라던 평온함은 순식간에 산산이 부서졌다. 여인은 말없이 낙준에게 뛰어들어 끌어안았고 카메라는 클로즈업으로 김혜자의 눈물을 비춘다. 고통과 혼란이 뒤엉킨 채 터져나온 이혜숙의 오열은 수많은 시청자를 통곡하게 만들었다. 왜 갑자기 이 여인이 등장했는가? 극중 설정에 따르면 천국에는 살생을 금지하는 규칙이 있다. 그러나 이 여인은 규칙을 무시하듯 다가왔고 고낙준은 당황한 기색도 없이 그녀의 품에 몸을 맡겼다. 이 장면은 천국의 안전장치가 작동하지 않는다는 메시지로 해석되며 제작진이 의도한 충격적 반전임을 짐작케 한다. 실제로 김석균 감독은 캐릭터에 맞춘 맞춤복 같은 설정을 강조하며 배우들이 정해진 뒤 스토리가 구성됐다고 밝힌 바 있다. 이 미스터리 여인은 바로 그 맞춤 명단에 포함된 인물이었으나 제작 발표회나 예고편 어디에도 등장하지 않아 더욱 강렬한 임팩트를 남겼다. 김혜자의 오열 역시 제작진의 섬세한 연출이 집약된 결과다. 촬영 당일 이혜숙의 감정선은 차분한 슬픔에서 분노와 배신감으로 급격히 전환된다. 김혜자는 순간 배우인지 이혜숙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로 몰입했다며 촬영 후에도 한동안 무대에서 내려오지 못했다고 전해진다. 이 눈물 한 방울이 시청자들의 눈시울을 붉히게 만들었고 김혜자 리얼 눈물짐이냐라는 댓글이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을 차지했다. 시청자 커뮤니티에는 벌써 이 여인의 정체를 놓고 수백 개의 가설이 쏟아졌다. 고낙준의 전생 첫사랑 낙준이 죽기 전 가장 사랑했던 여인으로 이혜숙보다 오래 전 그를 지탱했던 존재일까? 천국의 이방인 스파이, 천국의 규칙을 어지럽히려는 지옥 측 작전 요원일 가능성도 제기되었다.
미래의 딸 혹은 손녀 이해숙과 낙준의 후손이 시간이 뒤틀려 이곳에 나타났다는 에스에프급 설정도 눈길을 끈다. 이런 추측들에 대해 작가 이남규는 정확한 답은 다음 주까지도 비밀이라며 시청자가 직접 체감하는 충격을 위해 서프라이즈를 준비했다고 일축했다. 이에 따라 다음 화 예고편에 삽입된 천국이 무너진다는 자막은 단순한 홍보 문구가 아닌 극중 세계관 자체가 흔들릴 것을 예고하는 전주곡으로 보인다. 한편 오에스티 음원 일 위를 차지한 임영웅의 발라드는 이번 반전의 여운을 배가시킨다. 비밀스러운 여인의 등장 직전 배경음악으로 흐르던 그의 목소리가 시청자의 감각을 더욱 예민하게 만든 덕분이다. 이 장면에서 음악이 없었다면 충격이 반감됐을 것이라는 평이 많다. 이처럼 천국보다 아름다운은 기존의 천국과 지옥 이야기를 뒤집는 파격 전개로 육십오 세 이상 인구 이십 퍼센트를 넘는 초고령 사회 시청자마저 사로잡았다. 지옥보다 무서운 천국이라는 수식어가 결코 과장이 아니다. 이제 남은 의문은 하나, 이 미스터리 여인이 이해숙과 낙준 부부의 운명을 어떻게 뒤흔들 것인가다. 오는 주토요일 밤 열 시 또 한 번의 충격이 기다리고 있다. 끝까지 숨죽이며 시청해온 당신, 과연 천국의 문은 다시 열릴 수 있을까? 미국 버라이어티. 헤븐스 테러라 불러야 할 만큼 파괴력 있는 반전. 버라이어티는 이십 일 자기사에서 이번 미스터리 여인 등장 장면을 가리켜 단순 로맨스를 넘어 판타지 스릴러 극반전이라고 평했다. 특히 고낙준이 와락 안긴 순간 화면이 얼어붙는 듯한 연출은 지금까지 어떤 케이 드라마에서도 보지 못한 충격이라며 제작진의 대담한 시도가 전 세계 시청자를 사로잡고 있다고 전했다. 영국 비비씨 코리아. 천국의 규칙이 무너졌다. 지옥보다 무서운 신세계. 비비씨 코리아는 김혜자의 오열 연기는 인간의 극단적인 감정과 미스터리의 결합이라고 분석했다. 또한 천국 하우스의 상징물로 여겨지던 평온함이 일순간에 와해되며 장르 파괴적 충격을 안겼다고 보도했다. 뒤이어 이 장면은 앞으로 글로벌 스트리밍 순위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전망을 내놨다. 일본 니케이 엔터테인먼트. 로맨스인가 서스펜스인가 장르를 초월한 신드롬. 닛케이는 한국 드라마가 이제 사랑의 달콤함만을 말하지 않는다며 이해숙, 고낙준 부부의 행복 뒤편에 숨겨진 어두운 서사가 장르를 재정의했다고 평했다. 특히 시청률 육 퍼센트 돌파와 오에스티 차트 일 위 기록은 전통적인 비지상파 드라마의 한계를 넘어선 지표라고 강조했다. 미국 뉴욕타임스.
감성 발라드 위에 얹힌 서늘한 반전. 뉴욕타임스는 임영웅의 오에스티가 깔리는 시점과 미스터리 여인 등장이 완벽하게 호흡했다고 분석하며 드라마 음악이 단순 배경이 아닌 감정의 증폭 장치로 활용된 사례라고 극찬했다. 더불어 김혜자의 눈물 한 방울이 스크린을 뚫고 극장을 집어삼키는 듯한 강렬함을 선사했다고 전했다. 프랑스 르피가로. 초고령 사회를 위로하는 판타지 설계. 르피가로는 팔십사 세 김혜자의 연기 인생 육십 년이 응축된 감정 곡선을 전 세계가 주목했다며 초고령 시청자조차도 이 낯선 천국에서 위로를 찾는다고 보도했다. 또 미스터리 여인 설정이 곧 한국 사회 복합적 세대 갈등과 상실감을 은유한다는 문화비평적 시선을 덧붙였다.